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가 지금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은혜 받을 말씀은 계속해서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 말씀부터 사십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십육 절 말씀부터 사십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하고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작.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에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 있는 보루에 불을 놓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 명이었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따라합시다. 오늘 이 시간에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여러분, 그런 자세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만약에 뭐 올 일도 없겠지만 뭐 대통령이나 아니면 뭐 어떤 높은 사람이 여기 와 있으면요, 막 똘망똘망 해가지고 쳐다볼 거예요. 뭔 소리를 하는지. 응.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자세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자세, 이 모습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는요 소중한 거예요. 귀한 모습이라고요. 얘도요, 이 시간에 제가 지금 여러분 예배드리는 모습을 한 분 한 분 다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참 집중해서 듣는 분 보면요, 힘이 나요. 정말이에요. 힘이 나고 막 그분에게 은혜를 더 주고 싶고 마음속에 하나님 저분에게 막 능력을 이루어 주옵소서, 말씀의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막 병 고쳐 주옵시고 물질도 막 대대박이 나게 하옵소서, 막 이렇게 한다니까요, 마음속에. 예. 왜? 자세가 좋아. 자세가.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 모습을 너무 기뻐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약속의 말씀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에 약속이 있거든요. 그 말씀은 첫째로 뭐해도 시작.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예, 그대로. 하여튼 말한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 왜? 믿음이니까. 믿음의 말한 대로. 그냥 모를 때는 그냥 다 됩니다. 할렐루야. 이것도 됩니다. 저것도 됩니다. 하고 보는 거예요. 그냥. 왜? 하나님이 들으시니까. 그게 믿음이라고요. 그래서 그 말씀 부여잡고 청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루어줘요. 따라합시다. 약속은 알고 듣고 사모하고 지키는 자에게 이루어집니다. 이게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알고 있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요, 안 지키면요 그 약속은 안 이루어집니다. 지키는 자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어떤 상황이나 어떤 모습에 있어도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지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해야 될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뭐다? 네, 우리 교회 아닌 사람 말 못해. <laughs> 아멘이요, 아멘. 성경에 분명히 고린도서를 통해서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아멘 하는 거예요. 아멘. 이보다 더 쉬운 방법은 없다니까요. 그냥 아멘만 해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성경이 말해요. 성경이. 예, 얼마나 정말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멘을 또 아멘은요, 하나님 말씀이 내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룰지 믿습니다라는 이 신앙을 소리를 내서 고백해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소리를, 그 소리를 기다리신다. 이걸 아는 사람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그 소리를 정말로 기다려요. 기다려요. 아멘, 아멘 하는 소리를. 그때마다 아멘 한 번 할 때마다 내 머리와 발끝까지 나를 붙잡고 있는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요. 그러니까 몇 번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니까. 제가 아멘 막 어떤 분은 막 욕심이 많아가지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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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데, <laughs> 이건 영적 욕심이 있는 분들이라 그렇게 한다니까요. 아이 뭐야, 이, 이 자세가 틀렸어요. 왜? 마귀가 그 마음으로 에이씨 이러거든. 뭐 그래야만 되냐? 이렇게 그게 마귀의 마음이에요. 생각이고요. 성령은요, 그래, 아이고 나도 그렇게 못해서 할례를 나도 해봐야지, 이러게 성령의 마음인데 마귀의 마음은 에이 지가 잘난 체, 요게 마귀라고요. 시기하고 할렐루야 하시잖아. <laughs> 그런 역사를 이루신다고요. 그러니까 아멘의 말은 정말 중요하다. 하나님이 원하신다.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왜 이렇게 말하냐면, 좀 이왕 오셨으니까, 힘들게 오셨고 피곤한 가운데 오셨으니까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뭔가 받아가지라는 거예요. 생명의 약속을 체험하라 이 말입니다. 왜? 이 시간은 준비되어 있는 시간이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준비되어 있는 시간, 나에게 약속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이루시고 때로는 병도 고침받고 가지고 있는 그 문제도 이 시간에 해결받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지금 안 받으면 언제 받을 거예요? 따라합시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오직했으면 찬송가를 통해서 이때라 이때라, 그 다음 뭐예요?
마귀는 언제라 그래요? 내일. <laughs> 마귀는 내일이라 그랬다니까. 근데 성경은요, 지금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옆에 분한테 이것은 참 빨리 알려줘야 돼. 소문을 내서 이거 빨리 받아가라고. 지금이 은혜 받을 때입니다. 지금이 응답받을 때입니다. 지금이 치료받을 때입니다. 지금이 축복받을 때입니다. 제가 몇 가지 한 줄 아시죠? 다 해요. 다 시작. 할렐루야. 바로 다 받으죠. 자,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사사기 구 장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어요. 지금 우리는 사사기 구 장은 영적 관계도 좀 봐야 된다 그랬습니다. 왜? 아비멜렉이라는 이 한 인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요. 어떻게 보면은요, 제가 어떤 때는 이 사람은 안 태어났으면 이런 생각도 들을 때가 있어요. 자기 정치적 야욕을 가지고 왕이 되려고요, 자기 친정, 자기 외갓집에 가가지고 쑥닥쑥닥 정치적 그 뭐 모략을 꾸며가지고 결국은 왕이 되는데 자기 형제들을 다 죽이는 겁니다. 왜? 이게 보복이거든요. 이 아비멜렉에는 늘 자기 마음속에 불평, 불만적인 요소가 지금 깔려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열등 우월감 속에서, 열등감 속에서 늘 사로잡혀서 나는 왜, 나는 왜 안 해주고, 나는 이런 모습이고, 나는 이 열등감 속에서 못 벗어나니까 결국은 자기 형제들을 다 죽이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뿐이에요. 자, 그런 상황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결국은요, 악한 영을 세겜 사람하고 아비멜렉 사이에 갖다 집어넣고 나서 결국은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게 만들어요. 아니, 자기네들이 왕으로 삼아놓고 이제는요 배반해요. 왜? 자기 왕을 삼아줬으면 좀 책임지고 먼저 좀 해주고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배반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것 때문에 나중에는 세겜 사람들이, 지난 시간까지 세겜 사람들이, 오늘 본문까지도 세겜 사람들이 천멸하는 이런 일들이, 불행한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영어로 우리가 받을 그 말씀을 통해서 봐야 될 것은 내 속에 있는 잠재적인 불평, 불만 이런 요소들을 버려야 되겠구나. 왜? 이걸 안 버리면 마침내는 나도 죽고 가정도 죽고 가족도 죽고 형제도 죽고 친척도 죽고 이웃도 죽고 나라도 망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사사기를 통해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영적 은혜라 이 말입니다. 영적 은혜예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가알이라는 사람, 그러니까 깡패 같은 사람, 떠돌이, 아버지 이름의 뜻을 보니까 그 아버지의, 아버지의 이름 속에서 나타나는 게 뭐예요? 그 이름이 종이라는, 노예라는 이름의 명칭. 결국은요, 그가 그 종살이 가족 속에서 살면서 그에게 늘 남아있던 게 뭐겠어요? 사회적 불만, 지위에 대한 불만, 관계적 불만, 이런 불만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 불만을 날마다 이 해소하기 위해서 떠돌이 생활하면서 깡패짓하고 다니다가 결국은 세겜이라는 사람들이 가만히 보니까 자기하고 형편이 조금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거기에 딱 붙어가지고, 야, 내가 나, 너희들이 나 도와주면 내가 아비멜렉 저거 한 주먹거리도 안 돼. 여러분, 이게요, 깊이 보면 영적 관계로 마귀예요, 마귀. 기가 막히게 마귀는요, 우리의 불만적인 요소 속에 생각을 타고 쏙 들어와가지고 협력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화내게 만들고, 그 다음에 막 이런 어떤 요소를 만들어 가지고요, 분쟁을 일으키고요, 싸우게 만들고요, 욕하게 만들고요, 많은 것들을 통해서 작용한다 이 말이에요. 결국은 가알이라는 사람도 세겜 사람들이 원래는 보세요, 원래 세겜 사람들 관계 속에서 모든 것이 해결돼야 되는데 또 한 인물이 가알이라는 인물이 등장해요. 이것이 영적으로 사단적 관계라고요. 거기에서 못 벗어나니까 또 가알이라는 사단적 작용이 또 붙어가지고 또 쿵짝쿵짝 해가지고 결국은 어떻게 되냐 이 말입니다. 가알이 망해요. 세겜도 죽게 됩니다. 스볼이라는 사람이 결국은 아비멜렉과 첩자를 통해서 일러바치게 되고 성 밖에 끌고 나가가지고 모략을 끼워서 끌고 나가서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가알과 세겜 사람의 일부가 다 죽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이 지난 시간까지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뭘 뿌렸어요? 소금. 아비멜렉은 정말 여기 우리가 지금 또 구장에서 이 아비멜렉의 악랄함입니다. 악랄함이에요. 이 아비멜렉의. 그러니까 이 아비멜렉의 악랄함은 끝이 없습니다. 계속적으로 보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너 나한테 까불어? 너 나한테 또 죽어. 너도 까불어서 너도 죽어. 이게 아비멜렉의 보복이거든요. 이 보복이. 심지어는 소금까지 뿌린다 그랬어요. 이 상징이 뭐예요? 결국은요, 아무것도 잘하지 못하도록 싹을 다 말리는 하나의 상징적인 거라 그랬잖아요. 자, 오늘은 사십육 절 말씀부터 사십육 절 말씀부터 우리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십육 절 시작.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에 보루로 들어갔더니.
자, 여기서 보면 세겜 망대예요. 세겜 땅의 망대라는 것은 뭐예요? 높은 곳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망대는 망 보는 거예요. 파수꾼이 저기 오나 안 오나 문제가 있나 없나 여기서 올라가 가지고 높은 곳에서 한눈에 다 볼 수 있는 곳을 망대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런 망대 위에 지금 올라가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망대는 한 두세 명, 네 명 뭐 이 정도 올라가면 되겠지, 이 정도 규격이면 되겠지. 근데 이때 당시의 망대는 상당히 좀 이 규모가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누가 올라가냐면 세겜의 망대에 모든 사람이 올라갔더라. 이 말은 많은 사람이 올라갔다는 말이고, 이 모든 사람의 대상이 누구냐는 겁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두 분류로 나눠요. 첫째 분류는 밀로 족속이다. 그러니까 밀로 족속이라는 말은 세겜과 같이 연관관계를 가지고 이웃 족속을 말하는 겁니다. 이웃 동네 사는 족속과 있는 그 밀로 족속을 언급하고 있다. 세겜 근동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이 사람들일 것이다. 또 한 분류는 이 세겜의 반역자들에 있는 주역자들, 그러니까 고위직들, 고위직들일 것이다. 하여튼간에 중요한 것은 저는 그렇게 봐요. 아마 모의했던 고위직들이 아니에요. 왜? 세겜 그 망대로 좀 피신을 한 거 보니까. 왜 피신을 했어요? 이를 듣고 이를 듣고 밖에서 일어났더니, 지금 가알이 가서 이길 줄 알았는데, 싸워서 이길 줄 알았는데 같이 나간 이 가알도 죽고 또 같이 동행했던 군사도 죽고 세겜 사람들도 죽는 비참한 일들이 그거 일어난 거예요. 그 소리를 세겜성 안에 있는 안에 있는 이 고위 공직자, 고위자들이 들은 거예요. 그리고 그걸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라고 말합니다. 엘브릿 신전의 보루라는 말이, 이 보루라는 단어가 이 보루라는 체아, 채, 체리아흐라는 단어인데 망대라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높은 건물, 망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신전 근처에 있는 높은 망대에 상당히 큰 곳으로 도망간 것 같아요. 이 에브릿 신전이라니까 에브릿이라는 말이 계, 계약의 신, 약속의 신이라는 뜻인데 그쪽으로 도망갔습니다. 자, 왜 도망갔습니까? 아니, 도망갈 데가 여러 군데 있을 텐데 왜 도망간 것 같아요? 자기네들이 지금 이방신을 섬기고 있었고, 이방신 그리로 도망하면 그들의 믿음에, 그들의 우리가 볼 때는 우습잖아요. 근데 그들은 그때 당시에 그들의 믿음은 그쪽으로 가면 그 신이 자기들을 보호해 줄 줄 아는 거예요. 그쪽으로 도망하면 자기네들이 섬기는 우상이 자기들을 보호해 줄 줄 알고 그쪽으로 도망간 거라 이 말입니다. 그쪽으로 다 들어갔더니, 그래 들어갔더니 사십칠 절에 시작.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자, 이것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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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렀을까요? 혹시 인물. 아, 지난 시간에 설교를 유튜브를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기억이 날 거예요. 스불이에요, 스불. 거기서 스불이 계속 첩자를 보내가지고 여기에 있는 상황을 다 알리잖아. 야, 저기서 이제 저 왕이시여, 지금 보니까 여기 있는 자들이 저기 에브릿 신전의 망대에 다 올라갔습니다. 또 그쪽으로 보고한 겁니다.
사십팔 절 시작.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아니 지금요 보세요. 아니 지금 왕이시여, 지금 여기 있는 저 고위직자들이 에브릿 신전의 망대에 다 올라갔습니다 라고 이 소식을 접한 아비멜렉 왕이 갑자기요 도끼를 챙기더니요 여기 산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살몬산에 올라가 가지고요 이 살몬산에 올라가서 도끼질 하는 거예요. 도끼질. 막 나무를 막 찍는 거예요. 나무를 찍고 나무를 찍으면서 그 다음에 그것을 어깨에 메고 그러면서 자기들과 함께 있던 그 많은 무리들, 군사들이겠죠. 같이 따르는 많은 무리들에게 야, 너희들도 나처럼 지금 빨리 나무 베. 아니 싸우러 안 나가고 나무로 베러 갔다니까요. 나무. 나무를 베러 갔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나무를 지금 잔뜩 모으고 있습니다. 모으는 이유가 뭐예요? 사십구 절 시작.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 있는 보루에 불을 놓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 명이었더라.
와, 몇 명 죽었어요? 그 망대에 천 명이 올라갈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작은 장소가 아니라고요. 그 망대에 올라가 숨은 무리들이 약 천 명 정도가 모일 수 있는 그와 같은 큰 망대였다 이 말입니다. 에브릿 신전 쪽에. 그곳에 지금 다 피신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산에 가가지고 나무를 다 해다가 그 보류 밑에, 보류가 망대라 그랬어요. 망도 큰 망대, 그 망대 밑에다가 장작을 갖다가 딱딱딱 쌌더니 거기다 불 질러 버리는 거예요. 다 죽는 거예요, 진짜. 완전히 이게 끔찍한 겁니다, 이게. 예. 죽인 이유가 뭐냐 이 말입니다. 죽인 이유가 지금 이게 모인 사람들의, 그러니까 아비멜렉을 죽이려고 모의했던 사람들, 같이 동조했던 사람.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원래는 진짜 나쁜 사람이 누굽니까? 아비멜렉 아니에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되고 가장 먼저 죽어야 될 사람은 아비멜렉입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은 안 죽고요, 아비멜렉과 맞서서 동조했고 싸웠던 세겜과 동조했고 싸웠던 그 사람들만 계속 먼저 죽는 거, 먼저. 이거 보면요 조금 불공평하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불공평하잖아요. 진짜 주동고 그 육십구 명을 죽인 것도 아비멜렉이고, 세겜 사람들은 한 명 죽인 적도 없고, 지금 오늘 본절에 나온 사람도 한 번도 죽인 적이 없고 문제가 없어요. 단지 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아, 나는 가담 안 했어도 내가 악의 무리의 영향에 따라서 내가 움직이고 그들과 동조하는 삶으로 갈 때 나부터 죽을 수 있다.
저것도 봐라 이 말이에요. 아니 저놈이 더 나쁜데요. 나는 저 옆에서 구경만 했는데요. 나는 저 사람이 무서워해서요. 하라는 데만 했어요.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는 진노의 대상이라 이 말이에요. 진노의 대상이라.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나 정도 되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죄 문제 아닙니까? 라고 생각했던 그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볼 때는요, 이것도 진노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진노를 당하게 되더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벌을 받는 거라고. 왜? 성경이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지금 이 말은 나중에 하반절에 가서 내일이나 이번 주 수요일이나 다음 주에 정리하겠으면 결국은요, 요담이 그리심산에 올라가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저주해서 기도했던 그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를 응답하셔요. 하나님은 내가 볼 때는 당장에 나의 앞에서 불의의 세력이 꼬꾸라지고 넘어지지 않고 그들이 승승장구하고 잘 될 것 같은 모습 속에 내려오는 그 모습대로 내가 때로는 실망하고 때로는 식음이 들 상황이 있을 때도 불구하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다리시면 하나님은 그들을 반드시 벌을 통해서 진노하셔요. 시편 이십삼 편에 하나님을 여호와를 목자로 삼고 사니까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할렐루야, 갚아주시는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하나님. 나의 지금 부족함, 나의 연약함에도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은 아무것도 안 된 것 같고 지금 부족한 것 같지만 역으로 생각하면 그것마저도 하나님은 나에게 갚아주시는 하나님이다. 기억하십시오. 아버지는 내 아버지요, 내 하나님이요. 내가 조금 부족해도 그래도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을 붙잡으면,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 매달리면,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셔서 사랑이 많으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붙잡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일으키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치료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기도를 들으셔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결국은 이 아비멜렉의 정말 악랄함의 모습을 보자 이 말입니다. 우리는요, 끝까지 복 있는 사람은 이라는 단어를 기억하십시오. 어떤 것이, 어떤 힘 있는 것이, 어떤 힘 있는 정치든 권세든 재력가든 어떤 것들을 나의 속에서 나를 미혹하고 유독, 유혹한다 할지라도 내가 신앙의 신조를 지키고 복 있는 사람으로서 다 노! 나는 하나님입니다. 나는 하나님입니다. 어제도 우리 행복여행 갔다 왔는데요. 차 안에서 우리 한 집사님이 딸들이 엄마 놀러 가지. 언제? 토요일날 주일날. 그래서 안 돼. 나 예배 드려야 돼.
또 그러더래. 그래서 나중에 또 더 나와가지고 엄마는 그러더래. 그래서 또 나중에 또 또 또 나왔대. 언제? 또 토요일날 주일날 안 돼! 거절했더니요 평일날 잡더래. 할렐루야. 세 번만 거절하면 평일날 잡는다니까. 그때 만약에 한 번 거절해서 이겼는데 두 번째는 너무 미안해. 또 왜 나를 위해서 해주려고 그러는데 그래 알았어 하는 친구 이제 거절하니까 이래들이 평일날 잡더라는 거요. 휴가 내고. 해봐요. 응, 해봐요, 해봐. 이게 영적 승리요. 영적 승리. 복 있는 사람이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아무리 나를 미혹하고 유혹해도 No! 나는 하나님 편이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나는 정금의 성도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이기면 삼 절의 축복이 그대로 이루어져요. 철을 따라 잎사귀에 마르지 않은 것 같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그 말씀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